네, 안녕하세요. 신차의 품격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그 저희 사무실 전시장에 어, GN7 삼 점 오 가솔린 풀옵션 차량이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가지고 예, 음성 인식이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예, 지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제가 앉아있는 차량이 GN7 그랜저 풀옵션 차량이고요. 뭐 스티어링 휠은 예, 리모컨은 이렇게 똑같이 생겼습니다. 근데 이제 핸들 리모컨이 오른쪽으로 이동을 했고요. 예, 음성인식이 여기 위에 버튼이 있거든요. 운전석 창문 내려줘.
운전석 창문을 열게요.
아, 이렇게 올라 내려가네요. 그리고 좀, 음, 한 가지 불편한 거는 이제 할 때마다 음성인식 명령어를 이렇게 눌러줘야 되는데, 운전석 창문 올려줘.
운전석 창문을 닫을게요.
네, 이렇게 동승석 한번 해볼게요. 동승석 창문 내려줘.
조수석 창문을 열게요.
예, 뭐 조수석이나 동승석까지도 알아듣는 것 같습니다. 동승석 창문 올려줘.
조수석 창문을 닫을게요.
뒷좌석 창문 내려줘.
후석 창문을 열게요.
네, 뒷좌석은 한 번에 다 같이 작동을 하고요. 뒷좌석 창문 올려줘.
후석 창문을 닫을게요.
예, 선커튼은 별도로 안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선커튼은 제가 이제 수동으로 이렇게 작동을 하면, 예, 전동식이라서, 전동식이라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이제 루프 천정 쪽에 여기 음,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는데 작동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썬루프 열어줘.
썬루프를 열게요.
닫아 보겠습니다. 썬루프 닫아줘.
썬루프를 닫을게요.
네.
트렁크 열어줘.
트렁크를 열게요.
예, 지금 트렁크 올라갔습니다. 트렁크 닫아줘.
지원하지 않는 기능입니다.
아, 이거는 지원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수동으로 닫는 거는 안 되는 것 같네요. 이건 제가 트렁크 버튼으로 닫았습니다. 공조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공조 가동해 줘.
공조를 켤게요.
공조 온도 이십이 도로 맞춰줘.
이십이 도로 설정할게요.
조수석 열선 시트 삼 단계로 켜주세요.
조수석 열선 시트를 삼 단으로 설정할게요.
조수석 열선 시트 일 단계로 낮춰주세요.
조수석 열선 시트를 일 단으로 설정할게요.
운전석 통풍 시트 켜주세요.
운전석 통풍 시트를 켤게요.
운전석 통풍 시트 일 단으로 내려주세요.
운전석 통풍 시트를 일 단으로 설정할게요.
핸들 열선 일 단으로 켜주세요.
핸들 열선을 일 단으로 설정할게요.
운전석 열선 시트 이 단으로 켜주세요.
운전석 열선 시트를 이 단으로 설정할게요.
감사합니다. 예, 공조 기능까지 잘 작동을 하는 것 같고요. Ambient mood lamp 색상 바꿔주세요.
어떤 색상으로 변경할까요?
다음 페이지요. 첫 번째로 바꿔주세요.
말씀하신 색상으로 바꿀게요.
예, 지금 바뀌었습니다.
Ambient mood lamp 색깔 바꿔주세요.
어떤 색상으로 변경할까요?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Sunrise Red 두 번째.
말씀하신 색상으로 바꿀게요.
감사합니다. 길 안내.
목적지를 말씀하세요.
충북도청.
몇 번째 항목을 선택할까요?
첫 번째.
이 장소로 안내할까요?
네.
안내를 시작할게요. 십구 번 국도 오백십이 번 지방도로 안내할게요.
설정 메뉴 열어주세요.
키워드를 말씀하세요.
음량.
검색 결과가 여러 개입니다. 몇 번째를 선택할까요?
세 번째.
검...
하이패스 잔액 알려줘.
하이패스 잔액이 삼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고마워. 공조 꺼주세요.
공조를 끌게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봤는데요. 예, 뭐 음성명령어 잘 전달이 되고, 어, 트렁크는 열리는 거는 되는데 다, 왜 닫히진 않는지는 그건 조금 의문사항이긴 한데, 뭐 아무래도 안전에 좀 관련이 돼서 그러지 않을까 좀 예상을 하고요. 생각을 하고요. 음, 여러분들도 이렇게 차 사용하시면서 예, 음성명령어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하루 보내세요.